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콩 모종들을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백이십팔 구짜리에다가 미리 이렇게 흙을 넣어 놓고 꾹꾹 눌러줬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콩을 한 개씩, 이게 어, 토종콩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친구가 한번 심어보라고 줘서 제가 이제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메주콩인데 하나씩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백이십팔 구는 어, 포트가 이렇게 약간 뾰족한 상태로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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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밑, 밑에가 좀 약간 뾰족하게 돼 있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구멍이 쏙쏙쏙쏙 들어가요. 그래서 따로 뭐 무슨 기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구멍이 나면 이렇게 해서 한 개씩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덮어서 물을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종자가 어떤 품종인지는 모르는데 그냥 토종콩이라고 친구가 그냥 하니까 하나씩만 넣으려고 하는데 막 다른 데로 들어가요. 친구 하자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넣어보고, 아, 메주콩이 어, 세 판하고 이제 반절 정도 하니까 씨앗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옆에다가 약콩을, 쥐눈이콩을 세 개씩 한번 넣어주려고 합니다. 세 개씩 해서 얘네들은, 얘네들도 나중에 어, 당근 적심을 할 수 있을지, 시간이 제가 이상하게 그때쯤에 그럴 때 한참 바빠서 안 되는데 일단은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알씩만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딱딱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좀 큰 콩 같은, 이게 약콩이, 쥐눈이 콩이 어, 나물을, 콩나물을 해 먹어도 맛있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숫가루를 할 때 얘가 항상 들어가요. 약콩이. 그래서 농사를 항상 하는데 작년에 조금 안 하고 묵은 게 있어서 안 했더니 종자가 없어서 조금 얻어왔어요, 친구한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 콩도, 이 콩은 이제 귀족서리태예요. 귀족서리태인데, 음, 일반 콩에 비해서 좀 납작하죠. 근데 요 속이 아주 파란 요거, 제가 다른 콩들 이제 농사도 해보고 이것저것 신품종 뭐 청자 몇 호 몇 호 뭐 이런 거 그런 것들도 해봤는데 가장 맛있는 거는 이거 귀족서리태인 것 같아요. 얘는 귀족서리태는 이제 보기에는 볼품은 없어요. 좀 약간 납작하면서 꼭 눌러놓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조금 볼품은 없어도 맛은 가장 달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귀족 서리태로다가 어, 모종을 키워서 한번 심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귀족 서리태도 그냥 백이십팔 구에다가 하나씩 넣어서 나중에 어, 시간 나면 이제 당근 적심하고, 안 그러면 그냥 위에 그 떡잎 위에 거기만 순만 적심을 해서 그런 식으로다가 어, 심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한 알씩만 넣어주고 나중에 시간 되면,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그냥 당근 적심을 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콩은 이제 오늘은 콩 모종을 하는 날인데, 이 콩은 어, 이름을 몰라요. 이름을 모르고 친구가 이제 어, 언니한테 받은 종자라고 하는데, 이 콩은 진짜 <laughs> 완전히 밟았다 놓은 것처럼 이렇게 납작해요. 납작해가지고 얘는 둥그렇다는 그런 게, 둥글넓적하다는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완전히 이렇게 아주 그냥 납작콩이에요. 그냥 밟아놓은 것처럼, 진짜 밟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어, 이 콩이 맛있다 그래서 어, 품종도 모르고 그냥 한번 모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해서 친구하고 조금씩 나눠서 이제 심어보려고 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콩 모종을 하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신품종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 이름을 확실하게 모르고 그래도 일단은 한번 맛있다고 하니까 조금 한번 모종을 부어서 어, 친구하고 나눠서 심어보려고 모종을 한번 만들고 있습니다. 자, 흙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덮어줄 때 흙이 좀 약간 뭉친 것들이 있어요. 뭉친 것들은 조금씩 풀어주고 이제 해서 부드럽게 해서 음, 이런 식으로 그냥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주면 끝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